현재 다이어트계 또는 건강계에서 단백질이 지나치게 신격화되어 있거나 그 효과가 과대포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생리학을 이해하게 되면 이해하실 수 있어요. 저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좀 시간이 걸렸는데 한번 제가 아는 것들을 전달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 섭취를 이해하기 위해선 단백질에 대한 기초 지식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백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봤어요. 짧은 영상이 될 텐데 작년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이니까 이미 보셨던 분들은 넘기셔도 괜찮고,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이미 보셨지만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복습도 할 겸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이어트 식단의 다섯 번째 원칙, 단백질, 지방, 그리고 미량 영양소를 충분하게 먹어라. 오늘 우리는 이 중에서 단백질에 대해서 먼저 다룰 겁니다. 아마 다이어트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는 가장 관심 있는 주제 중 하나예요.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는가? 무엇을 먹어야 되는가? 단백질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세 가지입니다. 단백질 섭취량, 단백질의 종류, 그리고 단백질의 사용 효율이에요. 보통 우리가 이 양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종류나 효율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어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는 아미노산입니다. 이 아미노산의 덩어리가 단백질이라고 보면 돼요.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구성하는 재료입니다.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이 기본적인 구조도 단백질 덕분이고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화학적, 전기적 신호들을 전달하는 효소나 호르몬이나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어떤 중간 요소들이 단백질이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근육들 또는 우리 몸의 어떤 구조들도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 외에도 우리 몸에서 어떤 면역 작용들도 단백질 덕분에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다이어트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호르몬 중에 하나인 인슐린도 단백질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단백질을 우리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공급받습니다. 첫 번째는 외부에 있는 음식을 통해서입니다. 뭐 우리가 보통 육류나 해산물이나 뭐 달걀이나 이런 단백질이 들어있는 물질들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에서 섭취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몸 안에 있는 단백질을 재활용하는 겁니다. 이걸 생리학에선 단백질의 대사회전이라고 하는데요. 재밌는 건 우리가 간헐적 단식과 관련해서 여러 번 다루었던 오토파지도 이 단백질의 재활용이죠. 우리 세포 안에 손상되었거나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거나 문제가 생긴 단백질들을 분해해서 새롭게 아미노산으로 만들고 재활용을 하기 위한 과정. 이게 오토파지였어요. 우리 생명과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다 했었죠. 이것도 우리가 우리 몸 안에 있는 단백질들이 계속해서 외부에서 새롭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몸 안에 있는 것들을 분해하고 재활용할 수 있는 작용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얻은 단백질들을 우리는 어떻게 쓰는가? 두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데, 첫 번째는 앞서 다뤘듯이 우리 몸을 구성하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의 생합성 재료로 쓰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탄수화물, 지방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에너지를 만드는데 그 에너지 대사에서 어느 정도 쓰일 수 있어요. 단백질의 주 목적이 에너지를 만드는 것은 아니지만 단백질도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물질이에요. 자, 이 정도면 단백질에 대한 기본 내용은 충분히 이해하신 것 같아요. 다음 영상부터 몇 편의 영상에 걸쳐서 이 단백질, 아미노산 덩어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의 주제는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이어트를 준 남자 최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